함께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한 번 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오늘 함께 봉독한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하십니까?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목에 답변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멘이고 아멘이어야 됩니다. 과거에 예수님 믿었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기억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때 그 마음이 지금 있어야 돼요. 그리고 혹 사라졌다면 지금 회복돼야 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 마음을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면서 의심 많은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믿음 있는 자가 되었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머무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그래서 그 부활의 몸을 보이시면서 끝나지 않았다고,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났다고 그 모습을 보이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죽어도 다시 살겠구나라고 하는 소망을 심어주셨다는 겁니다. 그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신 모습을 보면 사방이 가로막힌 방에 제자들이 숨죽이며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그런데 사복음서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고 아마 예수님 다음으로 제일 많이 등장하는 사람이 하나 있을 겁니다. 베드로입니다. 예수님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수많은 에피소드를 만들었던 이 베드로, 자타공인 1등 수제자라고 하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그 방 안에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시는 동안에 한마디를 하질 않아요. 그 어디에서도 이 베드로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일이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인 베드로였는데 그 예수님이 그 방 안에 나타나시는 동안에 거의 존재감이 없습니다. 베드로가 없었을까요? 베드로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이 없고 내가 천사를 만났는데 부활하셨다고 하더라 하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요한과 함께 무덤으로 제일 먼저 달려간 게 베드로예요.
예수님의 부활의 흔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의 흔적을 보고 난 이후에 예전 같으면 이 베드로가 막 흥분을 해가지고 온 사방 돌아다니면서 얘기를 할 법도 한데, 뭐 로마 병정들이 잡으러 다닌다니까 조금 숨어는 있지만 그래도 방 안에서 제자들 가운데 가장 주도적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고, 믿지 않는 도마 같은 경우 뒤통수를 한 대 때려서라도 믿게 만들 법한 베드로인데 한마디가 나오질 않아요. 예수님께서 폭풍우가 치는 바다 위로 걸어오셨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도 먼저 칼을 뽑아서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자리에서조차 베드로는 한마디를 하질 않아요. 왜 한마디도 하지 않았을까요? 정확히는 한마디도 안 한 게 아니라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 새벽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신의 못난 모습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네가 새벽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다 도망갈지라도 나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저 베드로입니다. 못 믿으시겠어요? 호언장담을 했죠. 하지만 그날 밤에 칼을 빼들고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자를 정도의 열정이 있었던 이 베드로였지만 불과 몇 시간 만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저주하기까지 하죠. 이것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큰 부담이 된 거예요. 큰 죄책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다시 만났는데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감동됐겠습니까? 하지만 베드로는 그 예수님 앞에서 한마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기억이 부끄러워서 감히 예수님 앞에 나설 용기가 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분명 그 자리에는 있었는데 쥐죽은 듯이 고요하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다시 갈릴리로 가요.
낭망하여 돌아갔는지 아니면 갈릴리로 가라는 말씀 때문인지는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갈릴리로 돌아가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평소처럼 제자들, 다른 동료들과 함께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를 잡지를 못해요. 꼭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날과 똑같아요. 어쩌면 베드로가 속에서 그런 생각했을지 몰라요. 오늘 허탕이다. 예수님이라도 계셨으면 그물 내리라고 했을 텐데. 근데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되는 일 하나 없다고 낙심하며 그물을 정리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누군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잡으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겠거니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을 들어 올릴 수 없을 만큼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되죠. 곁에 있던 요한이 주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시다. 이 말을 듣자마자 베드로가 배 바깥으로 뛰어나갑니다. 물고기를 잡는 중이었어요. 그물을 끌어올리는 중입니다. 갈릴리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예요. 그리고 시간은 새벽 미명입니다. 가장 물이 차가울 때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걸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주님이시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냥 배 바깥으로 뛰어나가요. 물이 차가운지도 몰라요. 얼마나 베드로가 그 주님을 만나고 싶었을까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날의 기억과 예수님을 배반했던 아픈 기억이 교차하면서 예수님께 달려가 용서를 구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부터 베드로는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육지에 도달하고 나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떡과 생선과 숯불을 준비하고 물에 젖은 베드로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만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치를 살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한 일을 모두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신 그 물음 중에서 유독 이 첫 번째 질문이 제 마음 가운데 와서 닿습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단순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 여러분, 왜 이렇게 예수님이 물으셨을까요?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은 하지 않았어요. 도망은 갔는데 부인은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을 했습니다. 저주도 했어요. 다른 제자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이 있는 앞에서는 한마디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너무 자신이 부끄러운 거죠. 내가 한 일을 내가 알기 때문에 너무 부끄러운 겁니다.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물으신 게 뭐예요? 네가 나를 부인하지 않았던 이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일부러 이렇게 물으신 것 같아요. 다른 제자들 들으라고 일부러 그렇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가장 사랑하느냐? 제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왜 세 번이나 사랑에 대해서 물어보셨을까요? 괘씸해서? 네가 나 세 번 부인했으니까 그 마음 괴롭히려고? 예수님은 베드로가 가진 상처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상처가 있음을 누구보다 잘 아셨어요. 베드로가 가진 마음의 부담감과 죄책감을 아셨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과연 내가 1등 수제자라고 할 수 있을까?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어디 가서 말을 하고 다닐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맡기신 일을 내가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아마 끊임없이 마음속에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답답해하며 아마 가슴 찢으며 통곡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본인도 믿지 못했고 다른 제자들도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천방지축 나대었던 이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지금까지 한 번도 입도 뻥끗하지 못해요. 마음의 깊은 상처를 치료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날 그 갈릴리에 오셨던 거예요. 베드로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베드로가 가진 부담과 상처를 씻어주기 위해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저는 항상 이 본문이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깊이 새겨져요. 그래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을 할 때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기도할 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한 번 고백하는 거하고요, 3번, 5번, 10번 고백하는 거하고 달라요. 그냥 내가 10번을 해야지 그러고 앵무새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을 담아서 고백을 하면 고백을 할 때마다 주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어떤 때는 10번을 고백하기로 했는데 5번도 고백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3번 부인했던 것을 깨우쳐 주시려는 듯 똑같이 3번 질문하고 대답하게 하심으로 죄라면 죄고 실수라면 실수로 할 수 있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사건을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말끔하게 씻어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와 같이 대답할 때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처음에 주셨던 그 사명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지금은 똑같이 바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는요, 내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것 때문에 마음에 심각한 상처, 내가 저지른 실수인데 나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전달, 이제 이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게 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그 명령을 하나님이 취소하신 게 아니에요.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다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습니다. 안 그래야 되겠지만 연약한 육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그럴 수밖에 없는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마음에 못내 상처가 되어서 아무것도 주님을 위해 할 수 없을 만큼 내 마음 스스로 내 마음을 깎아내리고 내가 낙심되어지고 절망에 빠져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는요, 예배하고 싶어도 예배할 마음이 들지를 않고요, 기도 시간에 나와 있어도 한마디도 뻥끗 못할 때 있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주님은 그런 마음이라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거든요. 주님을 예배하는 마음, 우리 중에 누구보다 내가 더 낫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끼리는 도토리 키재기처럼 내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요, 다 도토리 키재기예요. 아직 저 가보진 않았는데 시카고의 그 높은 타워에 올라가면 그 유리 발판 밑에 올라가서 저 밑에 있는 자동차들이 보이고 사람들이 보인대요. 사진으로 저도 봤는데 자동차는 맞는 것 같은데 좁쌀만해 보여요. 거긴 버스도 있을 거고 큰 차도 있고 소형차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높은 데서 보면은요, 다 똑같아 보여요. 우리 중에서 서로 누가 더 잘났느니, 내가 더 잘났느니, 저 사람 뭐가 못났느니 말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을 뿐입니다. 더 잘난 것도 없고 더 못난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자신이 내가 이렇게 낙심이 되어지고 절망이 되어져 있을 때 주님께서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 마음이 회복돼야 내 사랑하는 아들이 요한이가 예배를 할 수 있거든요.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혹시라도 오늘 예배 가운데 어떤 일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상하여 예배할 마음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 오늘 하나님 말씀에 위로받고 그 마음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허물 많은 베드로를 다시 제자로 부르셨어요. 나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주님은 다시 부르셨어요. 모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베드로를 다시 인정하신 셈입니다. 홀로 있을 때 주님이 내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면 나는 회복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다 있는 앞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베드로에게 물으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다시 사명을 주시거든요.
옆에서 아무리 베드로가 저 사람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야, 아무리 손가락질 해도요, 예수님의 인정받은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명을 맡기셨어요. 예수님이 베드로가 부인했던 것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아시는데 다시 사명을 맡겼어요. 그러니 그 이후로는 어느 누구도 베드로에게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당신 예수님 부인하지 않았었냐고. 근데 당신이 무슨 제자냐고, 무슨 사도냐고. 이렇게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을 할 수가 없게 만드신 거예요. 주님이 인정하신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아픈 과거를 가지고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 못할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있어서 우리의 과거가 중요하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과거가 중요하지 않아요. 돌아보면 상처와 아픔이고 죄와 허물, 부끄러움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사랑하는 순간에, 사랑하고 따르는 순간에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셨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의 죄와 슬픔, 상처와 아픔은요, 내게는 문제가 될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어쩌면 우리 중에는 어떤 분은 내 마음속에 상처와 아픔 때문에, 어쩌면 베드로와 같은 심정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이후로 주님의 말씀을, 베드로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반복적으로 고백을 하시면서 그 사랑 고백을 통해 그 무너진 마음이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의 과거가 어떠하든 간에, 지금 이 상태가 어떠하든 간에 우리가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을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 모든 상처를 치료받고 다시 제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사도행전에도 보게 되면 사도 바울과 함께 초대교회의 두 기둥이 되어져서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모습, 죽는 날까지, 순교하는 날까지 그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큰 은혜를 얻었어요. 베드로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베드로는 위대한 사도로 거듭나 죽도록 충성하는 1등 수제자, 예수님을 부인하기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1등 수제자가 비로소 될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씻을 수 없는 죄와 부끄러움을 용서하시고 베드로를 다시 새롭게 해주셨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부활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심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과거와 옛사람, 아픈 기억, 깊은 상처 치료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기 위해서, 그 생명을 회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감당하게 하시려고. 내가 상처가 있는 사람이면요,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상처가 치료되고 나면 사람들의 시선과 손가락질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게 주신 이 생명 전하지 못해서 안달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것을 견디고 이기는 믿음이에요. 사망조차도 무덤조차도 예수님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부활인 거예요. 예수님은 한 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야 되는 운명조차 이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삶 속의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조차 이기신 승리의 주님이시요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죽음이 결코 예수님을 가두지 못했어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주님을 믿으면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의 환경들이 더 이상 두렵지 않고 이제는 문제가 문제처럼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소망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셨습니다. 또 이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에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사망 권세와 죽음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귀신들이 떠나갔고 그 자리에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절정의 사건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에요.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문제가 해결되어도 인류가 결코 해결할 수 없었던 죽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넘지 못하는 문제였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로 인해 인류에게 찾아온 죽음을 넉넉히 이겨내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묶인 존재들이 아닙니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어요. 가지고 있는 모든 환경의 문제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모든 문제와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서 벗어난 새로운 신분, 새로운 생명을 우리 모두가 얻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내 마음 가운데 모셔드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이 승리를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믿음으로 세상 끝날까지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